안녕하세요. 내가 아는 것만 알려줄게. 내알 유튜브 손금 강의 제16강 이혼선 총 12개 정리해 드릴 겁니다. 부교재 19에서 20페이지 참고하시고요. 네, 일단 결혼선이 두 개가 나와 있으면 별로 안 좋긴 하죠. 네, 이혼에 관련된 선일 거예요. 결혼선 어디 있습니까? 감정선과 새끼손가락 사이에 나온 게 결혼선이에요. 그게 하나 있으면 괜찮은데 이제 두 개가 되면 문제가 생기겠죠. 그래서 쌍둥이 이중으로 된 결혼선의 해석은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 꼬맹이 아가씨 20대 초반이 왔는데 벌써부터 넌 이혼하고 재혼하겠네 이럴 수는 없고요. 만약에 20대 초반에 아가씨가 왔다면 삼각관계의 연애일 수 있겠구나라는 해석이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 현재 결혼 상태에 있는데 잘 살고 있는데 굳이 이혼 얘기할 필요 없고 그냥 한 사람이랑 살면서 사랑의 행복감, 결혼의 만족도가 뒤늦게 오는, 결혼의 만족도가 조금 늦게 오겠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만족감에 관련된 선이기도 해요. 또 하나, 실제로 노처녀가 왔어. 결혼선이 두 개야. 그러면 또 이혼하고 결혼해? 그건 아니고 첫 번째 사람은 이미 결혼했어도 그 사람하고는 연애 안 돼서 이혼되는 거니까 차라리 당신은 뭐가 좋다? 만혼. 늦게 결혼하는 게 더 훨씬 더 좋은 일이었다라고 만혼을 예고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은 이중의 결혼선은 이혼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재혼하는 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특히 이혼의 위기야. 그런 내담자가 와서 저 이혼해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면 이런 손금이면 특히 뒤에가 훨씬 더 진하다면 이혼해야죠. 왜? 재혼했을 때 더 행복감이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재혼하면 넌 더 행복해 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선이에요. 그래서 이중 결혼선, 이혼의 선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삼중 결혼선 볼게요. 그러면 세 남자가 있었는데, 네, 인기가 많았다는 뜻이겠죠. 바람기도 많았다는 소리긴 하지만 결국은 결혼 이후에 또 하나의 사람이 있어서 이혼하고 또 재혼하고 또 이혼하고 재혼하고, 그래서 이혼과 재혼을 반복하는 상이라고 얘기하는 게 삼중 결혼선이에요. 그 다음 결혼선이 끊기면 일단 이혼이긴 해요. 결혼선이 있는데 끊겼어. 그런데 위치마다 헤어지는 이유가 틀려요. 즉 결혼선이 새끼손가락 아래쪽에서 끊어지면 이건 단순히 남편과 아내의 경제적인 측면, 물욕 때문에 그게 원인이 돼서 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서 떨어졌냐면 요렇게 약지 아래에서 결혼선이에요. 감정선 아니에요. 이렇게 끊어진 거야. 약지 아래 끊어졌어. 그러면 이거는 남자와 여자가 틀린데 일단 이런 손금을 갖고 오는 남자라면 정신 차려보자. 이건 네가 180도 바꾼다면 그러면 행복할 수 있어. 이혼을 면할 수도 있어. 그렇지 않다면 실패야. 결국은 이혼해 라고 얘기해야 되는 남자 내담자고요. 여자 내담자가 이렇게 온다면 이건 좀 틀려요. 여자라면 재혼이 낫겠다? 라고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지 중간에 끊긴 거 남자와 여자의 해석이 좀 틀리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 결혼선 하는 중에 감정선 아니 좀 길어서 감정선 보이면 안 되고요. 어디서 끊어졌냐면 결혼선이 가운데 손가락 여기에서 끊어진 거예요. 그럼 이거는 무슨 문제냐면 양쪽 집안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시댁 어르신이 뭔가 보증을 잘못 쓰고 갑자기 시댁에 무슨 문제가 생겨서 그게 싸움으로 번져서, 혹은 친정 쪽에 무슨 문제가 생겨서 양쪽의 집안 문제로 둘이 갈라놓은 거야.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그런 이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혼의 이유도 결혼선이 끊겨지는 위치에 따라서 이혼의 이유가 틀리다라는 거 외우시고요. 또 하나, 결혼선 끄트머리에 뭐가 보였을 때 선문양이 있으면 이건 이혼이에요. 근데 하나 더, 이거는 사별 또는 이혼이니까 사별까지 또 기억해 두셔야 돼요. 결혼선 끄트머리에 생긴 동그라미 선문양. 비슷한데 감정선입니다. 감정선 끄트머리에 생긴 동그라미가 바로 이혼이에요. 가운데 있으면 뭐 바람기, 그래서 가정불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끄트머리에 생기면 이혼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감정선 어디 위치는 상관없어요. 감정선에 생긴 별문양, 이 별문양이 생기면 별거 또는 이혼이에요. 그 다음 또 보면 감정선이 어떻게 끊겨 있어도 좀 위험합니다. 자, 그래서 감정선입니다. 감정선이 중간에 끊겼어요. 그러면 뭐가 생기냐면 굳이 꼭 이혼이 아니더라도 이혼의 위험이 왔다. 이혼의 위기가 왔다. 왜? 감정이 흔들렸으니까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끊겼는데 파도 무늬처럼 이렇게 된 거죠. 파도 친 것처럼. 물결 무늬. 이랬을 때도 이혼의 위기, 이혼의 뭔가 감지가 생겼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음이 흔들렸기 때문에요. 그래서 끊긴 감정선, 파도무늬 감정선도 이혼의 위기다, 이혼의 위험 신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 하나는 아예 제목이 이혼의 상이라고 붙어있는 게 있어요. 이거는 성격 불화도 있지만 속궁합도 안 맞는 거야. 자, 그래서 이혼의 상이라는 제목이 붙어있는 건 금성의 언덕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결혼선이 내려오면서 하향해서 어디까지 왔다? 네, 감정선 두뇌선 다 건드렸겠죠. 그리고 나서 끝끝내 금성의 언덕까지 내려왔다면 이건 성격 차이, 또 속궁합이 안 좋아. 섹스 트러블이 생긴 거죠. 그래서 이혼의 상이 되는 거예요. 또 하나 재밌는 선이 하나 있는데 그거 한번 볼게요. 이거는 이혼을 결심하는 거예요. 그게 어떤 거냐면 여기 목성의 언덕과 금성의 언덕 사이에 제1화성의 언덕이 있었어요. 제1화성. 제1화성의 뜻이 뭐였죠? 뭐 결단력, 추진력, 행동력, 과감성 이런 거거든요. 거기서 뭔가 선이 나왔으니까 행동력이 바탕이 되니까 이혼을 결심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무슨 장애선, 영향선이 와서 감정선을 끊거나 감정선에 닿았어요. 닿거나 끊으면 이혼을 결심하는 건데, 이건 굳이 배우자고 하고에 넌 끝났어 또 되지만, 친척하고 넌 절교야, 친구하고도 동료하고도 부모하고도 절연하거나 절교를 할 때 헤어짐을 결심하는 상이에요. 그래서 이혼을 결심하는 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총 몇 가지 12개 배워봤고요. 늘 이 동영상은 몇 배속? 2배속으로 달달달 들으셔도 무리가 없으셔야 돼요. 2배속 화이팅!